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우리 심리적인 면 쪽에서 얼마나 도움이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다른 처치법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추가적으로 좀 더 알아보려고 합니다. 통합종양학 그 에스아이오에서 발표한 논문에서 알려주는 것 중에 최면, 명상, 음악치료, 반사, 이완, 그 다음에 기공, 스트레스 관리, 요가 등의 방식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최면입니다. 최면술사가 직접 최면을 걸어서 실제로 뭐 정신과 치료 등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되면 스트레스나 불안증에 대해서는 거의 grade A 정도 되는 실제로 훌륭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, 심지어 피로회복에도, 피로회복에도 grade C 정도 되는 등급으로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 명상 같은 경우에는 뭐 다양한 명상 방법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요즘에 뭐 요가라든지 뭐 아니면 불교에서 하는 선불교식 방식이라든지 여러 방식으로 해서 명상을 하게 되는데, 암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건 마음챙김 명상이라고 해서 사용합니다. 뭐 불교에 있는 위빠사나를 베이스, 베이스로 해서 한 여덟 가지 정도 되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. 실제로 뭐 종교적인 색채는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미국에 있는 교수님 한 분이 그걸 가져다가 프로그래밍화해서 만든 명상법이 실제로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실제로 이렇게 암 환자 우리가 많이 공부할 때 우울증 이런 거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그 명상법입니다. 그래서 불안, 스트레스, 그다음에 뭐 우울, 기분장애, 명상은 grade A 정도로 추천되고 있습니다. 음악 치료는 저희가 아까 그 엠디 앤더슨 프로그램 갔을 때 가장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였는데, 유익하신 분이 하는데, 음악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음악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은 그룹을 지어서 여러 사람과 함께하고 즐겁게 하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음악 치료를 뜻합니다. 뭐 혼자서 음악 듣고 뭐 피아노를 친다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보다는 실은 함께하고 그 즐거운 분위기를 이끌어 나가는데 좀 더 포커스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불안, 뭐 스트레스, 우울, 기분장애 grade B 정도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, 재밌는 게 통증. 통증 완화에도 grade C 정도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뭐 예전에 음악 즐겁게 하면 뭐 아픈 게 잊혀진다고 하던데 그 정도도 어느 정도 논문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. 반사요법은 우리 흔히 쉽게 얘기해서 발마사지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느 쪽을 이렇게 자극을 주고 그에 대한 효과를 끌고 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완, 뭐 이제 삶의 질 완화 이런 거에 많이 사용이 돼서 실제로 예전에 그 암센터 또는 암요양병원 이런 데 가보면은 발마사지 하는 그 봉사단체나 이런 게 꽤 있었습니다. 이완요법 같은 경우에는 미국 국립암센터에서 뭐 여러 가지 제시를 해놨습니다. 뭐 점진적 근육 이완, 뭐 유도 이미지, 자가훈련, 바이오피드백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간단하게 생각해서 몸을 그냥 이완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떤 특정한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이완을 하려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하고, 저 같은 경우에 복식호흡 같은 것들을 많이 권하는 쪽에 있었습니다. 편안하게 누워서 복부에 집중해서 숨을 들이셨다 내쉬었다 해서 몸을 이완시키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했었는데, 이게 가장 간단해서 제가 뭐 티칭을 가장 많이 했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보통 우울 같은 기분장애는 grade A 정도로 선호되고 있고, 뭐 불안이나 스트레스 아니면 항암에 오심구토에도 grade C 정도 되는 효과를 어느 정도 보여준다고 합니다. 기공은 뭐 가장 동양 쪽에서 많이 알려진 방법입니다. 뭐 기를 증가시키고 순행시키고 몸을 정화하고 치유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, 기공은 삶의 질에 관련해서 많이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. 특히 뭐 사기암 환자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통해서 기공을 많이 알려져 있고, 그 사기나 또는 이제 그 와병, 그러니까 그 병상 치료를 오래 하신 분들이 근력 저하나 이럴 때 운동을 시켜야 되는데, 뭐 달리기 같은 거 어렵고 기공 같은 걸 활용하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 관리, 뭐 스트레스 관리는 어, 치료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, 뭐 말 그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겁니다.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한다. 뭐 몇 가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, 뭐 이게 국내랑, 그러니까 한국 사람 입장에서 실은 딱 맞는 것 같진 않아서 우리가 그냥 스트레스 덜 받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뭐 당연히 불안 스트레스에는 grade B 정도, 우울과 기분장애에는 한 grade B 정도 되는 권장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가, 요가는 뭐 최근에 많이 유명해져 있고, 뭐 요가는 뭐 인도의 전통 그 명상 또는 이렇게 신체 활동 등이 돼 있기 때문에 미국뿐만 아니라 뭐 유럽, 한국 다 유명하게 돼 있고, 특히 스트레스, 뭐 불안, 우울, 피로 등 다양한 곳에서 신체 활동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grade A에서 C까지 다양하게 나타나 있습니다.